남자의 기술! 요즘 페이스북에서 유재석이 새로 진행할 예능 프로그램이 심심찮게 보이더라고요. 이름이 나는 남자다였나요? 네, 아무튼 남중 남고 공대를 나온 전형적인 남자들을 대상으로 한 프로인데요. 제가 프로그램을 기획한 후에 이 프로가 나왔으니 이거 저작권 침해 아닌가요? 네, 아무튼 그만큼 사회 전반적으로 남자에 관해, 특히 이 남자들의 세계에 관해 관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취미생활부터 사소한 대화 하나하나까지 농담거리가 되곤 하죠. 어찌 보면 우리의 마지막 아지트까지도 털리는 기분이라 탐탁지 않기도 한데요. 점점 우리들끼리 설 자리마저 없어져가는 지금 속 탁 터놓고 얘기해봅시다.
There's always room in life for this.
네, 사실 우리의 인생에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사람이 누군지 물어본다면 그게 긍정적이던 부정적이던 단연 1순위는 부모님이겠죠. 그중 특별히 남자라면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는 정말 인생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할 텐데요. 오늘은 바로 단어만 들어도 생각이 많아지는 아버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좀 진지해지겠네요, 분위기가. 제 주위의 친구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보면 정말 다양한 사례들이 있지만 크게 나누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친구 또는 아버지. 그 두 부류의 차이가 단지 정말 클 뿐이죠. 친구 같은 관계를 형성한 아이들은 무슨 고민이 있던 아버지를 먼저 찾곤 하고 이제 나이도 슬슬 찼으니 술잔을 기울이며 정말 터울 없이 지내더라고요. 그러나 그 반대 경우인 정말 전형적인 아버지와 아들로 지내는 경우는 서로 무슨 일이 있는지도 또 어떻게 지내는지도 잘 모르는 채 지내곤 하죠. 하루 중에 얼굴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인 아침밥을 먹을 때도 서로 용기를 내 이야기를 꺼내봐도 너무 오랫동안 침묵으로 지내왔기 때문에 몇 마디 안 하고 끊기거나 아버지의 일방적인 훈계로 끝나곤 합니다. 네, 이렇게 아버지와 지내는 친구들은 아버지와 거리낌 없이 지내는 친구들을 정말 부러워하곤 하죠. 아직 아무것도 알 수 없는 20대 때 굳이 아버지가 아니라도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마다 물어볼 수 있는 어른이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 중 하나거든요. 그래도 단순히 표현 방식의 차이일 뿐 모든 아버지들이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같겠죠.
네, 노래 속 아버지는 친구 같은 아버지였네요. 역시 너무 친구 같아도 문제가 있는 것 같죠? 다시 얘기 이어나가 볼게요. 오늘 아침에도 정말 많은 아버지들이 아직 잠에 덜 깬 채로 지하철에 타시더라고요. 몇십 년간 매일 아침을 가족에 대한 중압감 하나로 출근하시는 걸 보면 정말 많은 감정이 교차하곤 하는데요. 좀 더 어릴 때는 저희 아버지 생각이 나면서 그냥 잘해드려야겠다는 게 전부였지만 점점 이게 남일 같지가 않아서 걱정이 되네요. 이제 고작 10년 남짓만 지나도 대부분의 남자들은 가정이 있거나 또 아직 가정이 없더라도 직장을 다니겠죠. 위아래로 치이며 항상 반복되는 일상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건 지금 존재하는 가정이나 미래에 생길 가정뿐일 텐데 그렇게 몇십 년에 걸쳐서 아버지가 하는 희생을 가정에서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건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너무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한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비이상적으로 많은 기러기 아빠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장거리에서도 가족의 정을 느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많은 경우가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비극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그냥 기러기 아빠만 검색해봐도 가장 먼저 뜨는 연관 검색어가 자살이기도 하고요. 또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직업인 의사나 교사들도 외로움과 공허함을 이겨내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요. 비록 아이들을 위한다지만 누구의 남편, 누구의 아빠로 불리기 전에 너무 외로운 지금 시대의 중년 남자라는 걸 알아주는 사람들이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버지와의 다툼은 어머니와의 다툼보다는 근본적으로 횟수도 다르고 그 이유도 다르죠. 보통 하시는 잔소리만 봐도 어머니는 그냥 방 좀 치워라, 공부 좀 해라 같이 기본적인 생활에 관한 거지만 아버지의 잔소리는 우리의 인생이나 가치관을 건드리는 게 많아서 쉽게 상처받곤 합니다. 그래서 아들들이 어린 마음에 많이 하는 생각 중 하나가 커서 아버지처럼은 되지 말아야지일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는 너무 꽉 막힌 아버지와 대화하면서 이런 생각 많이 해봤는데요. 시간이 지나니까 어떤 심정으로 아버지가 말씀하신 건지 점점 이해가 되더라고요. 정말 당연한 사실이지만 우리가 쉽게 망각하는 사실 중 하나가 아버지도 자신의 인생이 있으며 지금의 우리 때와 다름없는 청춘의 시기도 있었을 거라는 거죠. 시대가 달랐다 해도 지금 우리가 느끼는 미래에 대한 막막함을 아버지도 분명히 인생의 선배로서 느껴봤을 겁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아버지는 단지 우리보다 먼저 태어난 나의 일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요. 아버지도 우리와 아주 유사한 인생을 걸어왔기에 그만큼 해주고 싶은 이야기도 많으시겠지만 단지 그걸 표현할 방법을 모르시는 것뿐일 겁니다.
누구에겐 꽉 막힌 어른으로, 누구에겐 더할 나위 없는 친구로 기억되는 아버지일 테지만 앞서 말했듯 어느 아버지이던 아들에게 꿈과 희망을 걸었겠죠. 부모님이 우리의 유년 시절을 아름답게 꾸며주었기에 이제 슬슬 주름살이 짙어가는 부모님들의 남은 인생을 즐겁게 만들어드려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 적을 뿐더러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더욱 적죠. 아직까지도 아버지와 너무 거리가 느껴지는 아들이라면 오늘 저녁 같이 소주 한 잔 먼저 권해보는 건 어떨까요? 맨정신으로는 너무 어색하고 쉽게 할 수 없는 얘기라면 사나이 대 사나이로 술의 힘을 빌려서라도 그동안 묻어왔던 속마음을 풀어봅시다.
Did you ever like it then? I would stand in line for this.
지금까지 제작과 기술의 오디오 프로듀서 이광현, 진행의 전 아나운서 정태웅이었습니다. 연세인 여러분, 효도하세요.